할렐루야. 삼월의 첫 주일입니다. 봄을 기다리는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겨우내 얼어붙은 땅이 이제 따뜻한 바람으로 녹듯이 움츠린 여러분들의 영혼에도 은혜의 바람이 불어와서 기지개를 펴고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은혜가 마음껏 누려지는 복된 이 잔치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삼월이 되고 어제는 또 삼일절이기도 했지만 교회적인 절기로 따져보면 교회력으로 오늘까지 이제 주현절이 지켜지는, 오늘은 주현절의 마지막 주일이고요. 예수님의 산상변모 주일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집에 계신 교회 달력, 집에 있는 교회 달력들을 보시, 교회 달력을 보시면 거기에 매 주일마다 오늘이 어떤 주일인지를 이렇게 표기해 놓고 있는데 한번 보시고 예배드리러 오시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주현절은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자 메시아로서 공생애 사역을 하기 위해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신 그날을 기념하는 것, 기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공적인 사역을 시작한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상변모주일은 어, 산상, 말 그대로 산 위에서 변모, 예수님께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변화된 게 꼭 기념할 만한 날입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사건이 된 이유는 예수님이 이 산상변모 사건 이후로 이제 구체적인 수난의 길을 가시게 된다라는 거죠. 그 이전까지는 복음을 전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시고 자신을 어느 정도 가리고 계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메시아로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시작하신다는 첫 번째 사건으로서의 이 산상변모주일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상변모주일은 이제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이 수난의 사순절을 연결해주는 그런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고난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이 변화산의 이야기는요, 공관복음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복음서에 모두 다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라는 것이죠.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다가 그 중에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야고보 이 셋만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성지순례를 가면 대부분 이 변화산을 꼭 가보게 되는데요. 얼마나 높은지 숨이 차고 또 땀이 뻘뻘 날 정도로 꼬불꼬불 돌아서 많은 시간 걸어서 올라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산에 오르셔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환하게 변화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사모됩니다. 제 피부톤이 늘 어두워서 해같이 빛나는 얼굴, 저의 늘 사모하는 마음이 되는데요. 마가는요, 오늘 이 복음, 자기 오늘 본문에서 삼 절에서 마태가 표현한 이 표현을 더 멋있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되어서 그 옷에서 광채가 나는데 세상에서 빨래하는 사람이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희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옥시크린도 할 수 없는 그 일을 주님이 하셔낸 거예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빨래하시는 주부님들 더러워진 옷을 열심히 빨아서 새하얗게 빨래돼서 나오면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누가가, 누가는요, 조금 이 장면을 신중하게 다룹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마태와 마가가 사용한 변형되셨다라는 단어를 똑같이 쓰지 않고요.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어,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라고 표현하면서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했다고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누가가 이렇게 마태나 마가가 썼던 변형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변화라는 말을 쓴 이유는 마태, 마가가 썼던 변, 어, 변형되다라는 그 말의 원래 헬라어 단어가 메타모르포쉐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헬라 문화권에서는 그 신들 있잖아요. 그리스 로마 신들이 뭔가 시-, 인간이기도 하고 신이었다가 신의 모습으로 짠 변신할 때 이런 이 단어를 똑같이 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우상 신들의 변형과 똑같이 오해될까 그런 소지가 있어서 누가가요, 조금 공부한 게 더 많거든요. 의사거든요. 그래서 그런 언어적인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그런 염려가 있어서 어, 변, 변형이라는 단어 대신에 변화라는 단어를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뭐 어쨌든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요. 변형 또는 변모, 용모가 변화되다라는 이 표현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신성을 잘 드러내는, 예수님의 신적인 정체성을 아주 극적으로 표현하는 유대인들의 최상급의 관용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리고 십계명에 적은 돌판을 두 손에 들고 내려옵니다. 그럴 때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구 절에서는 다니엘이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 보좌는 불꽃 같았다라고 말하죠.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사 절에서 요한이 밧모섬에 갇혀 있을 때 환상 본 것처럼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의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구 장의 기록을 보면 그렇게 예수님의 모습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셨을 때 문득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 중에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죠. 마태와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모세 엘리야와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가만 삼십일 절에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였다라고 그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겨주세요. 여기서 별세라는 말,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우리 말이니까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이것을 죽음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누가가 사용한 이 별세하다, 죽음, 죽음에 대한 이 단어가 흥미롭게도 헬라어 원어를 봤더니요, 엑소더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떠나가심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엑소더스라는 말 어디서 좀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엑소더스는 출애굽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사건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런데 누가는 지금 그 단어를 여기서 쓰고 있는 겁니다. 출애굽이 어떤 사건입니까? 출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살던, 노예살이를 하던 애굽을 탈출해서 약속의 땅을 향해 미지의 광야로 떠나갔던 역사적인 사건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약속의 땅에 와서 조상들의 이 사건을 기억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죠. 그 유월절을 지킬 때마다 이 출애굽의 구원을 매년 기억해 왔던 겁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셨지. 우리가 삼일절, 광복절을 지키는 것처럼 그때 우리가 그렇게 독립을 위해 외쳤지. 그때 우리가 그렇게 해방을 맞았지. 그 기억을 되살리는 것처럼 유월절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 이것을 기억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여전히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그들에게 장차 오실 메시아가 그렇게 우리를 또 구원해 주실 거야 라는 종말론적인 희망의 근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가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될 이 구원의 이야기를 바로 엑소더스, 출애굽의 언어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시고 구약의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 그리고 구약의 예언을 대표하는 엘리야와 대화를 나누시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제자들이 지켜봤습니다. 그 중에 베드로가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얼마나 베드로가 영광스럽고 황홀했으면 이런 표현을 했을까요? 주님, 여기다 집 짓고 우리 살아요, 이겁니다. 너무나 좋은 거죠. 그런데 마가는요, 베드로의 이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한 것은 베드로가 무서워서 무슨 말을 해야 좋을지 몰라서 이런 말을 했던 것이라고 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좀 더 명확하게 베드로는 지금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건데요. 단지 베드로가 얼떨결에 그렇게 헛소리를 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이 놀라운 일의 의미를 전혀 깨닫고 있지 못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이 변화산의 이야기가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사실은 며칠 전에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하신 이후에 벌어진 첫 번째 사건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에 예수님의 일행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있었는데 여기서 베드로가 우리가 잘 아는 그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수난을 비로소 예고하셨습니다. 마가는요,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엿새 후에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이 앞에 있는 엿새 전에 있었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예수님의 수난 예고 사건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 엿새 후에라는 표현으로 암시하고 있는 건데요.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요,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더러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라고 대답을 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다시 물으셨을 때 시몬 베드로가 그 유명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하죠. 예수님께서 이 대답이 너무나 좋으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너는 이제 베드로다. 너는 이제 반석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 고백을 들으신 후에 갑자기 이제 나는 죽을 거야 라고 자신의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여러분, 너무 황당한 사건 아닙니까? 자, 이제 우리 같이 집을 잘 지어보자 라고 해놓고 그런데 나는 이제 죽을 거야. 이게 무슨 논리인가요? 제자들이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제자들에게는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아니, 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메시아라고 하시면서 왜 고난받고 죽는다고 말하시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를 이제 우리가 알아보게 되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의 이 모든 문제가 단박에 해결될 수 있는 거 아니야? 거기다가 예수님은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돼 라고 말씀하시죠. 당신이 죽는 것뿐만이 아니라 제자들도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겁니다. 당연히 베드로가요, 저항했죠. 아주 강력하게 저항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에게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조금 전 훌륭한 신앙, 신앙 고백을 한 제자 베드로를 향해서 아주 거친 말로 나무라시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제자들은요, 큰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눈앞이 캄캄해졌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수제자 베드로는요, 필사적으로 예수님의 수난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몸부림쳤습니다. 사실 이 저항은요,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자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본문 칠 절에 보니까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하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여기서 구름이 그들을 덮었죠. 구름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상징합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 광야에서 모세가 성막을 완성했을 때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했습니다. 구름 속에서 제자들이 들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였습니다. 구름 속에서 제자들이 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들은 다음에 본문 팔 절에 보니까 그 음성이 들리는 중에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습니다. 엎드려져 있는 구름이 덮여있는 그 정신을 차릴 수 없는 황홀한 그 황홀경이 이제 끝났습니다. 환상은 갑작스레 끝났죠. 남은 것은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뿐이었습니다. 제자들에게 남은 것은 그 음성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베드로는 자기 눈앞에 일어난 이 영광의 황홀경에 매료되어서요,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그 산 위에 머물고 싶어 했습니다. 베드로는 평화와 안정이 보장되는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있고 싶어 했던 것이죠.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는 그런 삶을 살고 싶어 했습니다. 그 영광의 광채 안에 머물러 있고 싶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늘 은혜 받으면 그 은혜를 간직하고 싶지 않습니까? 저 어린 시절에 수련회 가면 그렇게 재밌고 좋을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들이 재밌게 놀아주죠. 때가 되면 맛있는 밥도 해주죠. 늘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말씀도 배우고 찬양도 하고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래서 늘 수련회가 끝날 때가 되면 선생님 집에 안 가면 안 돼요? 우리 여기 수양관에서 같이 살아요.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좋으면 거기 있고 싶은 거죠. 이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감정이고 바람일 것입니다. 우리도 은혜 받은 경험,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안정적인 그런 상황에 늘 머물고 싶어하는 베드로의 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초막셋의 마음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은요, 이제 앞으로 예수님이 가셔야 되는 그 길이 옳다는 것, 그 수난의 길이 하나님의 길이라는 것, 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반드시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신 그 예수님이 다시 그들을 데리고 산 아래 삶의 현장으로 내려오셨죠. 하늘의 영광을 뒤로하고 다시 땅의 고통에 집중하셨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본문은 귀신 들린 아이에게 치유를 베푸는 사건입니다. 드디어 예수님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이 된 겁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수난의 여행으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해 약속의 땅을 향해 미지의 광야로 나아갔던 것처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면서 구원과 생명을 향한 새 출애굽, New Exodus의 여정을 주님이 시작하신 거죠. 변화산은 그래서 거룩한 산입니다. 뭐 그 산이 지금 성지순례 가면 이 산이 그 산입니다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 산인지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요, 그 산은요, 또 누구에게나 다 있는 산이기도 합니다. 바로 우리의 신앙의 기억 속에 있는 산들이죠. 제가 수련회 때 그 기억, 그것도 저에게는 변화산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기도 응답을 받았고 뜨겁게 기도하며 성령 체험했던 그 은혜의 기억들이 여러분들 각자의 변화산인 거죠. 제자들은 그 산에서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예수님의 옷이 빛과 같이 휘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을 체험했죠. 그러니 제자들에게 변화산의 기억은 앞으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면서 정말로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이 고난의 세상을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 찬란했던 기억이, 그 행복했던 기억이, 그 경험이, 그 영광의 순간이 있었기에 끝내 예수님을 따라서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이죠. 행복했던 그 기억이 있는 아이들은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그 기억으로 어려움의 일들을 이겨낸다고 합니다. 따라서 은혜의 기억을 간직한 신자는 어떤 시련이 닥쳐도 그것을 이겨낼 것을 믿습니다. 변화산에 오른 제자가 세 명이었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용서받고 결국은 교회의 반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전승에 의하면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다고 전해지죠. 사도 야고보는요, 열두 사도 중에 가장 먼저 순교했던 사도입니다. 요한은 어떻습니까? 그는 순교하지는 않았지만 백 세가 넘도록 살며 모진 고통과 박해를 받으며 끝까지 살아남아서 요한계시록이라는 이 마지막 때 신자들에게 희망이 되어주는 주님의 말씀을 기록했죠. 그들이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변화산의 기억 때문입니다. 그래서 변화산은 우리에게 은총의 산입니다. 변화산은 약속의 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의 끝에 있는 해같이 빛나는 그 영광을 미리 맛보고 그 영광을 기억하며 용기를 내어 산 아래 삶의 현장으로 내려가라는 하나님의 선물 같은 은혜가 바로 변화산인 거죠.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우리들이 산 아래 내려가지 않고 거기 마냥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거기에 초막셋을 짓고 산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의 말은 들은 채 만채 하시고 제자들과 산에서 내려와 일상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셨죠. 배는요, 항구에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태풍이 불면 모든 배들이 항구에 정박하고 태풍을 피하죠. 하지만 거기가 안전하다고 해서 배가 마냥 항구에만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배가 배의 역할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구에 있지 말고 바다로 나가야 됩니다. 그 바다도 단순히 그냥 윤슬이 퍼지는, 석양해지는, 해가 뜨는 그런 아름다운 바다만 있는 것이 아니죠. 어쩌면 고기잡이 배들이 그 파도를 헤치며 열심히 일하는 그 바다가 진정한 바다 아닐까요? 우리도 인생이라는 항해를 해나갑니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 인생의 배를 더 이상 항구에 정박해 두어서는 안 되겠죠. 아무리 힘들더라도 거친 바다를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죠. 인생의 바다는 언제나 거칩니다. 아무리 성실하게 살아도 고통은 불행이란 이름으로 시도 때도 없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것이 삶의 본질입니다. 죽음이 생명의 일부이듯이 고난도 삶의 한 과정이지요. 그래서 누구나 그것을 감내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지요. 십자가도요, 무겁습니다. 무겁지 않은 것은요, 십자가가 아닙니다. 무겁지 않은 것은 그저 가벼운 나무 뭉치에 불과합니다. 사순절이 되어서 예수님의 수난극을 관람한 부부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 부부가 이 연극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고요. 공연이 끝나고 그냥 가지 않고 무대 뒤에 가서 예수님의 역할을 한 배우를 만나서 함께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렇게 사진을 찍는데 남편이 무대 한켠을 보니까 연극 중에 썼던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가 딱 놓여져 있는 겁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나도 저거를 한번 찍어 멋지게 기념사진을 한번 찍어봐야겠다. 아내에게 카메라를 건네고 그 커다란 십자가를 짊어지고 사진을 찍으려 했습니다. 그런데요, 십자가가 꿈쩍도 안 하는 겁니다. 너무 무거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배우에게 물어봅니다. 아니 배우님, 이게 배우님이 연기하시기 위해서 속이 텅 빈 나무인 줄 알았는데 너무 무겁네요. 왜 이렇게 무겁게 만들었죠? 그러자 그 예수님 역할을 맡았던 배우가 이렇게 답합니다. 만일 제가 이 무거움을 느끼지 못했다면 나는 예수님 역을 제대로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본질은요, 무거움이죠. 그 무거움은 고통의 무게입니다. 무겁지 않은 것이 십자가가 될 수 없듯이 무겁지 않은 삶은 삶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가벼운 것이 십자가가 아니듯 가벼운 것은 삶이 아닐 것입니다. 베드로는 산 위가 너무 좋았습니다. 거기서 초막을 짓고 영원히 살고 싶어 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오 절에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숨기시며 라고 기도했던 시편의 시인의 기도가 아마 그의 기도였을 것입니다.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어 했던 시편 시인의 소원이 바로 베드로의 소원이고 어쩌면 우리 모두의 소원이겠죠. 그런데요, 예수님께서요, 산 아래로 내려가자 하십니다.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든 그럴 수 없습니다, 주님. 막아보려고 애쓰는 그 제자들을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서 햇빛보다 더 환하게 변하는 찬란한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시더니 이제는 다시 산 아래로 가자고 하시는 겁니다. 변화산은요, 십자가와 같이 무거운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모든 인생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과도 같은 은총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칠 장의 가사처럼 어두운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사 절의 가사는 이렇죠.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이 가사를 확인해주는 그 은총의 사건이 우리의 변화산 사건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매주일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 자리라면 이 예배의 자리도 늘 우리에게 변화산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늘 예배를 준비하며 말씀을 준비하며 찬양을 고르고 준비하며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예배가 주님의 그 영광을 맛보고 산 아래 내려가 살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 예배가 되기를 소망하며 늘 예배를 기다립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기대와 사모함이 있고 이 예배 가운데 그것을 경험하며 이 예배가 날마다 매주일마다 여러분들에게 변화산의 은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그런 예배가 아니죠. 강력하고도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감동과 은혜의 자리가 될 때 오늘 이 예배의 기억은 어쩌면은 언젠가 내가 살아가다가 죽고 싶을 만큼 힘들 때 다시 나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올해부터 우리가 짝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짝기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변화산의 은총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주일 어렵게 그렇게 열심히 모여서 짝기도를 하고 보고서를 올리는 그 보고서를 보면은 그 나누어진 기도 제목 때문에 눈물이 나오기도 하고요. 함께 기도해드립니다. 이제 최근엔 지난주부터는 작은 일이라도 기도 응답도 같이 보고에 올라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 모릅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도 그 기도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변화산의 은총이 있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삶의 무거운 짐을 벗겨내고 우리를 쉬게 해주시는 그 따뜻한 기억의 은총의 기억은요, 그 행복한 순간의 기억은요, 고난의 인생을 살다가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들 때 나를 다시 일으키는 용기가 될 것입니다. 바울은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변화산에서 보여주신 그 주님의 영광, 그것은 수난의 길을 가야 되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변화산에서처럼 영광스러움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 영광의 기억을 간직하고 있다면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에서 십자가의 무게 때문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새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떠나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모든 피조물들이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그 새로운 출애굽, New Exodus를 향해서 함께 길을 떠나야 합니다.
우리는요, 이 길이 화려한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넓은 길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압니다. 좁고 힘든 길이라는 것을 알죠. 이 길은 나를 부인하는 길이고 내가 낮아지는 길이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병들고 힘들고 지친 자들을 돌봐야 되는 길입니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고 하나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그 옷이 빛같이 휘어져 영광으로 나타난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말씀하시죠. 우리는 이제 이 변화산의 영광, 그 희망을 간직하고 산 아래로 내려가야 합니다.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부터 사십 일 사순절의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늘 사순절이라고 하면 금식하고 절제하고 뭔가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고행과 같은 그런 이미지만을 떠올려 왔습니다. 세상과 단절하고 모든 즐거움, 복된 일들을 포기한 채 하나님께 헌신하는 일에만 집중해왔죠. 그런데요, 다시금 이 말씀 앞에서 생각해 보니까 사순절은 그렇게 변화산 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의 삶의 현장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나가는 것, 우리가 모든 것들을 금식하고 절제하고 이겨내는 것을 넘어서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당신의 아들을 일으켜 세우신 그 부활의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느끼면서 오직 주님 말씀 안에 있음을 실감하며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변화산이 아닌 산 아래 세상으로 가야 됩니다. 긍휼과 자비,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응답하며 살아가는 이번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약함에 무너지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권면하는 것처럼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 주십시오. 이것은 여러분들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순절이 여러분 각자의 또 다른 변화산의 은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행복했던 순간의 기억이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상황이 찾아오더라도 다시 나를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